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내년 유월 지방선거, 지금 뭐 팔 개월도 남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뭐 그렇게 굉장히 오래 남은 그런 기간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저기서 뭐 광역자치단체장, 지방자치단체장 뭐 이런 데에 대해서 다 조사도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 조사한 걸 보면 갤럽이 구월 이십구일 삼십일 조사한 걸 보면 전국 판세에서는 뭐 여당 후보가 당선되는 것이 좋겠다라는 사람들이 사십사 퍼센트. 이건 이제 조국혁신당까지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야당 후보가 당선되는 것이 좋겠다 삼십구 퍼센트. 이거는 물론 또 개혁신당까지 포함하는 개념으로 지금 조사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서울의 경우를 보면 야당 후보가 사십이, 아니 여당 후보가 사십이, 야당 후보가 사십삼. 상대적으로 서울에서 민주당이 좀 고전 중이다. 그러니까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고전 중이다. 빨간불이 켜졌다. 이런 거고요. 자, 근데 요거는 이제 면접조사입니다. 근데 이제 조원 씨엔아이라는 데가 같은 기간 동안에 이제 에이알에스로 조사를 했는데, 요건 또 서울만 조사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보면 서울에서 정당 지지도가 민주당이 사십삼 점 이, 국민의힘이 삼십구 점 구. 뭐 이건 그야말로 삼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차이입니다. 요거 오차범위 냅니다. 그러니까 혼전이 있다는 얘기죠. 왜냐면 지금 그 전국 조사를 보면요, 이렇게 혼전이 있지 않습니다. 근데 서울이 유난히 그렇다. 어, 그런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서울에서 개혁신당이 이 점 오, 조국혁신당이 일 점 칠, 민, 어, 진보당이 일 점 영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직접 가상대결을 붙이지는 않았는데, 그러니까 국민의힘 계열, 민주당 계열, 이것만 별도로 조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국민의힘 계열 쪽에 조사를 해봤더니 오세훈 현 서울시장이 십팔 점 칠 퍼센트로 일 위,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이 십육 점 영 퍼센트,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팔 점 칠 퍼센트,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팔 점 오 퍼센트, 조은희 국민의힘 의원 사 점 사, 권영세 국민의힘 의원 이 점 이, 적합한 후보가 없다 삼십일 퍼센트 이렇게 조사가 됐고요. 반면에 이제 그럼 민주당 계열의 후보 적합도, 어, 요걸 별도로 조사했더니 박주민 민주당 의원이 십삼 점 일, 조국 조국혁신당 비대위원장이 십일 점 일, 정원오 성동구청장이 십 점 팔, 서영교 민주당 의원이 오 점 구, 박용진 전 의원이 오 점 칠, 전현희 의원이 사 점 육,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전국 평균하고 달리 서울 지역에서 민주당이 전국 평균보다 유난히 고전 중이다. 이유가 뭐냐? 이런 것들이 이제 궁금해지는 대목이죠. 어, 갤럽이 정기조사를 한 걸 보면요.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 날 공개한 걸 보면 민주당이 삼십팔, 국민의힘이 이십사, 이건 이제 전국 조사였고요. 무당층이 삼십. 그런데 여기도 보면 서울 지역에서 민주당은 삼십오, 구-, 국민의힘은 이십일 이렇습니다. 그러면 전국 평균보다 서울 지역이 유난히 낮습니다. 갤럽 정기조사도. 그러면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분석적으로 봤을 때 어, 서울에서 민주당이 의외로 고전한다 하는 거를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어제 오늘 뭐 이렇게 보면 주로 이제 민주당 사람들한테서 지지율 하락에 대한 경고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인태 전 국회 사무총장 씨비에스 라디오에 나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김현지 제일 부속실장의 국회 출석 문제와 관련해서 당연히 나와야지. 뭐 때문에 안 나오냐. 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얘기를 했고, 지금 민주당 지도부가 걱정인 게 이게 아주 좀 거칠게 운반하는 사람들이 무슨 대표니 법사위원장이 맡고 있는 게 걱정스럽긴 하다. 결국 저렇게 당이 대통령 지지율을 좀 받쳐줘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까먹고 있지 않냐. 대통령실에서도 그것 때문에 좀 한숨을 쉬는 것 같더라. 정청래 추미애입니다. 정청래 추미애. 제가 오늘 오전 중에 그 이재명 대통령 주변 인사들이 추미애 법사위원장을 좀 견제하고 있다. 그 이유가 뭐냐? 뭐 이런 거를 분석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지금 유인태 전 국회 사무총장 입에서도 똑같은 정청래와 추미애 때문에 이재명이 고민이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본인도 어디서 들었던 모양이죠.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걱정을 하는 겁니다. 거칠게 운반한다. 이거는 정국에 대처하는 방식이 틀렸다. 자기가 보기에. 유인태 전 사무총장은 서울 강북에서 정치를 오랫동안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지금도 서울 강북권의 흐름, 여론 뭐 이런 것들은 본인이 아마 체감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지금 논평을 하고 있는 것 아닌가. 경기도 수원을 기반으로 해서 국회의원 활동을 하고 있는 김영진 의원이 오늘 와이티엔 라디오에 나와서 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도 역시 수도권이죠. 친명계 뭐 핵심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입니다. 원조 친명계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인데, 민주당 지도부와 지금 조희대 청문회를 진행했었던 법사위원장과 많은 사람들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지지율 하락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거와 그 갤럽 조사, 조원 씨엔아이 조사 이것들을 이제 결합해서 우리가 분석을 해보자면 결국 전체적으로 정청래 추미애가 깎아먹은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운영 지지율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외에도 특히 서울 지역에서 왜 이렇게 민주당이 고전 중이냐? 저는 두 가지라고 봅니다. 서울 지역이 뉴스에 특히 민감하죠. 서울 지역의 여론에 일차적으로 반영이 되고 나면 한 일주일이나 열흘쯤 뒤에 이제 전국 그 여론조사에 좀 반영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만큼 서울 지역은 서울 지역 유권자들이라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방송, 신문 뭐 이런 데 쉽고 빨리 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게 여론에 즉각 즉각 반영되는 경향이 있죠. 아마 그래서 서울 지역이 유난히 좀 그 민주당이 고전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서울 지역의 현재의 시장이 오세훈입니다. 국민의힘이죠. 아마 이런 분도 이제 인지도 측면에서 현직 시장을 능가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 어제 보도를 보면 그 민주당에서 지금까지 뭐 김민석 국무총리 내세운다 뭐 무슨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설들이 많이 있었죠. 심지어는 김민석 국무총리의 경우에는 본인이 관여돼 있는지는 모르지만 서울시 김경 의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뭐 불교도 삼천 명 집단으로 입당시켜서 뭐 그 당비를 대신 내주고 김민석으로 가시죠 라고 얘기했던 녹취록까지 공개된 적이 있지 않습니까? 진종오 국민의힘 의원에 의해서. 그렇게까지 준비하는 거로 보이는데 지지율은 안 나온다. 서울 전체적으로 민주당이 고전하는 것도 있고 김민석 같은 사람도 안 나온다. 왜냐면 그래서 이제 그 뭐 기업인들이나 이렇게 좀 경쟁력 있는 사람을 영입하려고 한다, 이런 보도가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이것도 바로 민주당 전체적으로 보면 아, 서울 지역에서 우리가 국민의힘에 결코 유리하지 않다 하는 자체 진단 속에서 나온 결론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역시 이것도 이런 흐름도 아, 서울 지역에서 민주당이 고전 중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다. 어, 이렇게 봐야 되고요. 어, 지난번 어, 그리고 아까 조사한 그 조원 씨엔아이 조사를 봐도 민주당 여권 후보 적합도에서 누구 하나가 이렇게 툭 치고 나가질 못합니다. 다 그냥 고만고만합니다. 이것도 이제 누구를 갖다 붙여놔도 결국 오세훈, 나경원 이 둘이 경합하는 야권 그 후보들의 지지에 별로 미치지 못한다 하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딱 두 가지입니다. 서울 지역에서 민주당이 정청래 대표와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주도하는 이 흐름이 결국 민주당의 지지율을 깔, 갉아먹는 역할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현, 현직인 오세훈 서울시장의 인지도를 민주당 출신들이 제대로 따라가지를 못한다. 근데 이거는 이제 막판 그 선거가 임박하면 뭐 그건 이제 인지도를 이렇게 좀 따라갈 수 있는데 현재로서는 그게 그렇지 못하다 하는 거죠. 요런 두 가지 원인에 의해서 민주당이 지금 서울 지역에서 고전하고 있는 것 아닌가. 근데 이제 이거를 그럼 국민의힘은 안심할 수 있느냐? 그, 그 정도는 아닙니다. 국민의힘도 서울에서 분발을 해야 된다. 왜? 민주당이 떨어지고 있는 지지율을 서울에서 국민의힘이 받아먹질 못하고 있거든요. 지난주 갤럽 조사 같은 경우를 보면 서울의 부동층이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무당층이. 이거는 곤란한 거죠. 국민의힘 지지보다 무당층이 더 많습니다. 곤란한 거죠. 그래서 국민의힘도 하루빨리 정당 혁신을 통해서 지지율을 올려야 된다. 이거는 장동혁 대표의 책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